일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신청하면은 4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팬채널의 하야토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혹히 부탁드리고자 또는 제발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네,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일본 지금 취업을 가시는 분들 또는 지금 취업 활동을 일본에 취업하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 그분들 중에서 제가 꼭 이거를 신청하라고 하거든요. 정착지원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주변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일본에 이제 지금 뭐 이미 취업을 하고 일을 하는 친구들한테도 10명 중에서 물어보면은 정착지원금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1명 내지 2명밖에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론 저도 이제 아는 동생이 이걸 가르쳐 줘가지고 이거를 신청을 해가지고 했었는데 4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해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해외로 이제 취업을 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그 나라에 가서 이제 취업을 하고 정착하는 데 필요한 지원금을 나라에서 이제 해외 사업으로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월드잡 플러스라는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볼 수 있거든요. 여기 지금 이 사이트 지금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회원가입을 일단 무조건 먼저 하시고, 취업을 이제 내정을 일을 하기 전에 무조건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취업 활동을 해가지고 내정을 받으시면은 여기다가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등록을 하시면은 my page 이제 로그인 하셔서 들어가면은 my page에 지원 신청 현황 확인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해외 취업 정착 지원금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일단 뭐 소득분위 모의 계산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제 하는데, 이게 34, 아마 제가 알기로는 34세 이하까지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연령대가. 그래서 34세 이후로 넘어가면 35세가 되면은 이걸 받을 수가 없는데, 34세 이하이신 분들은 일본에 취업하기 전에 무조건 월드잡 플러스에 가입을 하시고 이 정착지원금을 신청하셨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신청을 하시면은 뭐 선진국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면 미국, 뭐 일본 뭐 이렇게 하는 기준에서는 400만 원을 주고, 그다음에 개발도상국 이래가지고 뭐 동남아시아 쪽에 뭐 이렇게 베트남이라든지 아니면 뭐 태국에 뭐 이런 데를 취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600만 원 최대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바로 이제 일을 시작해가지고 400만 원을 주는 게 아니고 필요한 서류들이 좀 많습니다. 그 서류를 신청하고 난 다음에 일을 하는 도중에 3개월이 처음 지나고 난 다음에 1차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3개월이 지나고 1차 신청을 하시면은 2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6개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또 100만 원을 받고 1년 차가 지났을 때 이제 2년 차죠. 1년이 지나면은 2년 차가 되니까 그때 또 100만 원을 해서 총 토탈해서 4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서류가 좀 많아서 그렇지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신청할 때는 정말 별거 없거든요. 그냥 제가 지금 현재 이 회사에서, 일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증명서랑 그냥 신청서만 쓰면은 2, 3차는 가볍게가 아니고 손쉽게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일본에 취업을 하셔서 가시는 분들은 꼭 이 월드잡 플러스에서 정착지원금 꼭 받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일단 뭐 이렇게 그냥 짧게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싶었고, 여러분들이 해외 취업을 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